안녕하세요. 단동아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영사관 관련 소식을 하나 전할까 합니다. 저처럼 동북 삼성 지역에서 거주하고 계신 한국 사람들에게 유용한 소식인데요. 보다 쉽게 영사관에 연락할 수 있도록 영사관에서 민원 시스템을 개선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별 특별한 내용은 아니고 영사관에서 위챗 상담을 하니까 무슨 일이 있으면 위챗으로도 문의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급한 일이 있으면 휴대폰으로 직접 연락을 하셔도 되고 위챗 음성통화나 채팅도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상담 범위는 여권, 인증, 공증, 국적, 재외국민등록, 증명서 발급 등이고 상담 시간은 오전 9시에서 12시, 오후 2시에서 5시까지라고 합니다. 공관 휴무일은 제외하고요. 위챗 친구 추가 방법은 QR코드를 스캔해서 추가하는 방법이 있고 혹은 우측 상단에 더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대화 상대 추가 버튼을 누르신 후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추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기존의 영사관 관련 전화번호인데 이건 제가 와이프 한국 비자 때문에 사증 관련으로 전화통화를 시도한 적이 많은데 여기가 정말 통화하기가 힘들거든요. 특히 4번이 사증 관련. 거짓말 안 하고 전화를 20, 30번 해야지 간신히 연결될까 말까 해요. 한국처럼 잠시만 기다리세요 하고 노래가 나오고 몇 분 남았다 그런 게 없이 한참 노래 들으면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나중에 다시 전화하세요 하고 전화가 끊겨버려요. 이게 정말 제일 화가 나는 부분이었는데 2385-7733이라는 직통번호로 전화를 하면은 제대로 받을지 모르겠네요. 다음에 전화할 일이 있으면 이쪽으로 한번 걸어봐야겠습니다. 그런데 아는 분께 여쭤보니까 사증 관련 업무가 가장 많고 고되고 제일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힘든 건 이해는 하는데 이런 시스템은 한국처럼 좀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제가 요즘 애들이 아파가지고 영상을 편집해서 올릴 틈을 내기가 쉽지가 않네요. 여러분 모두 건강 유의하시길 빌겠습니다. 그럼 조만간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